안녕하십니까, 볕든공간 대표 곽동진입니다. 이번 영상은 공정표상의 32일차 싱크대 공사에 대한 영상입니다. 싱크대 공사는 이번에 처음 거래하는 업체와 작업을 같이 하였습니다. 인테리어 쇼를 보고 나서 해보고 싶었던 작업들이 있어서 그것을 작업할 수 있는 업체들을 찾아서 같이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집은 전세를 내놓을 예정이라서 다른 싱크대들과는 다르게 싱크대 하부장에 옵션으로 세탁기도 넣어주었습니다. 싱크대 작업을 하면서 조금 실수한 부분들도 있었지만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입니다. 실패는 제가 할 테니 여러분들은 실패한 저를 보고 꼭 성공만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싱크대 영상 같이 보시면서 자세하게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싱크대 작업에 대해서 먼저 간단히 설명해 드리면, 싱크대의 벽면은 타일이 아닌 인조대리석 작업을 하였습니다. 인조대리석은 툰드라라는 제품을 사용하였고요. 벽면에 인조대리석 작업을 하실 분들은 인조대리석 작업 전에 꼭 벽체 작업은 석고보드로 작업을 먼저 해두셔야 합니다. 저희는 옆면도 인조대리석이 들어가서 MDF를 인조대리석이 붙는 곳까지 작업해 주었습니다. 옆면에도 인조대리석이 붙는 이유는 영상 기준으로 맨 오른쪽에 인덕션이 들어가기 때문에 조리 시 기름이 튀길 경우 옆면까지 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부장이 나오는 곳까지는 옆면에 인조 대리석을 붙여주고 하부장이 끝나는 부분까지는 MDF가 된 것이지요. 그리고 상부장은 서라운드를 안 보이게 작업을 해주었습니다. 상부장 문이 거의 천정까지 닿도록 말이지요. 이렇게 작업이 됩니다. 또 한 가지, 상부장 밑으로는 LED바 작업을 해주었습니다. LED바만으로 주방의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보이세요? 켜고 끄고 켜고 끄고. 그리고 인덕션 위에 작업할 후드도 장 속에 매립시켜서 양문형 문으로 가려주었습니다. 겉에서 보면 솔직히 후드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를 정도입니다. 히든 후드, 하이드 후드, 매립형 후드 이렇게 다양한 이름도 있고 브랜드도 다양하게 있으니 검색하셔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밑에서 보시면 후드는 이런 식으로 보입니다. 참 상부장만 보면 깔끔해 보이네요. 이제 하부장입니다. 하부장 상판은 인테리어 쇼처럼 작업을 해주었습니다. 하부장에 올라가는 인조 대리석을 C찬넬 쪽에 인조 대리석을 접지 않아 주었습니다. 이렇게 작업을 하니 얇게 보이니 깔끔한 느낌도 나네요. 싱크볼은 상부 인조 대리석에 얹어서 사용하는 제품이 아닌 밑에서 고정하는 형식의 볼을 사용하고, 수전은 싱크대 상판을 타공해서 사용하는 제품을 이용하였습니다.